안녕하세요. 미니 대나무입니다. 오늘은요, 음, 무엇 만들기 알려주기 전에 먼저 여기 선 보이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 제 손이 더러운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아 맞아, 제가 액체괴물 올린 거 있잖아요. 올린 거 그 뭐지? 올렸을 때 그린판다님과 교환 후기 못 올린 거 양해, 그 시간이 너무 길다고 보니까 안 올려지더라고요. 그 못 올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요 샌드, 아니, 샐러드 파우더에 들어갈 토마토와 네, 어, 제가 충전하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요 코코볼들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준비물은 어, 플라스틱 점토 좀 더러운데요. 플라스틱 점토, 수채물감 빨간색 초점만 틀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수채물감 빨간색 됐다. 어, 스펀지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스펀지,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네, 제가 그 방울토마토 만들 수채물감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이거는 코코볼 만들 뭐지? 수채물감 고동색하고 유광바니쉬, 유광바니쉬를 담을 곳 준비해주세요. 네, 지금부터 샐러드에 들어갈 방울토마토와 코코볼 만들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플라스틱 점토를 조금만, 어, 뭐지? 조금만 뜯, 뜯어서, 어, 죄송합니다. <laughs> 수채물감 빨간색으로 진하게 염색해주세요. 네, 이렇게 염색을 해주는데, 제가 원래 미리 염색을 이것보다 더 쬐끄맣게 한 게 있었는데요. 그게 어디 갔는지 사라져서. 네, 그러면 이, 뭐지? 플라스, 염색한 플라스틱 점토를 약간 이런 크기라고 해야 되나? 음, 무슨 크기라고 해야 되지? 그래. 어, 대략 말하자면 이런 크기로 이런 크기로 됐다. 이런 크기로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세요. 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몇 개 만들었지? 지금이 네, 뭐지? 일곱 개를 만들었는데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정도로 만들었고요. 아이고, 어머, 죄송합니다. 아, 어, 죄송합니다. 이게 받침대가 좀 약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 많이 날 수 있는데요. 이제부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 개로 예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적당한 걸로 보여드리자면 이걸로, 이걸로 할 텐데 먼저 이거를 어, 변하지가 않네. 됐다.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뭉개지지 않게 꾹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는 것보다는 어, 박혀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통에다가 바니쉬를 담아주세요. 네, 이렇게 담으셨으면은 이렇게 방울토마토가 있는 걸로 이렇게 약간만 돌려서 담아주시고요. 이렇게 됐다. 그러면 여기에 약간 바니쉬가 하얗게 묻어있을 거예요. 그거는 좀 덜어주시고, 이번에는 혹시 잘 하시면 커터칼도 준비해 주세요. 주세요. 음, 이게 약간 초점이 안 맞네요. 이게 이렇게 칼집을 내주세요. 스펀지에다가. 그리고 이 이쑤시개 이런 게 제일 좋아. 이런 거. 어머머머, 죄송합니다. 이런 경우가 이렇게 약간 약하다 보니까 이런 걸로 칼집을 내서 박아주시고요. 몇 분, 딱 몇 분 정도만 기다려주시면은요. 이렇게 되는데 제가 예비로 만들어놨는데요. 딱 빼서 여기가 안 마를 수도 있어요. 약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왜 이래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뭐지? 어, 어, 육 분 밖, 육 분 걸렸대요? 육 분 걸리지도 않는데, 솔직히 말하면. 계속 넘어진 거 양해 부탁드리고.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코포, 코코볼은요, 이걸로 한번 예비해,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고동색으로 약간 초콜릿빛을 내주신 다음에 그냥 퐁당 빠뜨려 주시고요. 이거를 토마토처럼 이렇게 푹 박히지 마시고 약간 살짝만 어, 이거는 이렇게 모인 채로 해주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약간만 박아서 이렇게 막아놓고 말려주시면 돼요. 색깔은 당연히 초코색이고요. 그러면은 이상으로 마치 코코볼과 샐러드 파우더, 샐러드 토마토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